오늘은요, 조절식 프로펜더 쇼바와 단압의 스프링으로 인치업 되어 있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십이 년 오월 등록, 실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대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 익스페디션 최고 등급이고요. 일 인 소유로 관리도 잘 돼 있고요. 깨끗한 화이트 컬러인데 아쉬운 양획더와 적재함 외판 교환은 있습니다. 이십칠 년 오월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도 남아 있고요. 적재함 공간에는 스포츠 롤바와 슬라이드 커버, 체크판 바닥재에 리어스텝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온 오프로드 겸용 페더럴 티에이 타이어도 네 짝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화사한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엠비언트 시공도 되어 있고요. 에어컨 사용 후에 냄새, 습기, 곰팡이를 제거해주는 애프터블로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쓰리디 around view의 험로 탈출 차동 기어까지 안전과 편의성 모두 갖춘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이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